니콜라 요키치의 진도가 너무 빠른 농구 강의는 물론 러셀 웨스트브룩 교수님의 자상한 개그 강의까지 보태며 서부 컨퍼런스 이 위의 희망을 유지하고 있는 덴버가 자신들의 천적으로 완벽히 올라온 미네소타를 상대합니다. 플레이오프 직행을 노리는 미네소타 또한 승리가 다급하기에 동기부여가 강력한 두 팀의 만남은 매우 흥미로웠는데요. 두 팀 모두 주력 선수들이 빠진 건 마찬가지 입장이었고 머레이와 포터 주니어가 없는 덴버의 공백이 더 커 보였지만 요키치는 기대치를 초과하는 대량 득점을 해주고 있었고 비록 머레이가 없을 때 역할을 해야 할 웨스트브룩이 부진했음에도 덴버는 요키치의 원맨쇼를 통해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팀의 모든 공격을 사실상 책임지던 요키치는 놀랍게도 파이널 쿼터 휴식 구간마저 반납합니다. 그만큼 요키치의 이날 승리 의지는 대단히 강력했고 요키치가 사십 점을 돌파하며 덴버는 두 자릿수 차로 앞서갑니다. 그러나 요키치 제어에 실패하던 원정팀은 물러나지 않았으니 미네소타는 이번 시즌 덴버 상대 전승을 기록 중인 팀이었고 이름값에 비해 활약이 적던 에드워즈가 환상적인 어시는 물론 서서히 영 점을 잡아나가며 미네소타 추격에 한몫 보태는데요. 경기 내내 괜찮은 활약을 펼치던 줄리어스 랜들의 돌파 득점으로 두 자릿수 열세에 놓였던 미네소타는 삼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이는 덴버 입장에서 상당히 당황스러운 경기 전개였고 이름값에 비해 아쉽던 에드워즈가 상대 페인트 존을 찢어버리며 미네소타의 파이널 쿼터 후반 상승세가 전혀 멈추지 않더니 팀파울 상황에서 웨스트브룩이 자유투를 얻어내긴 했으나 시종일관 부진하던 교수님은 자유투 하나를 놓칩니다. 반면 고든의 수비를 의식치 않은 에드워즈는 동점 삼 점을 터뜨렸죠. 그리고 에드워즈의 클러치 퍼포먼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In the middle for Edwards. Another three. Oh! He is a machine. thirteen points.
갑자기 hot hand가 된 그가 과감한 트랜지션 삼 점을 성공시키며 계속 끌려가던 미네소타는 순식간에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그러자 요키치가 파울 이슈에 놓인 고베어를 공략했지만 덴버는 스코어를 뒤집을 수 있는 포제션을 번번이 놓쳤고 그렇다고 미네소타가 더 이상 격차를 벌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종료 삼십 초를 남기고 에드워즈가 레이업을 올렸지만 심판의 판정은 에드워즈의 공격자 파울이었죠. 물론 여전히 유리한 쪽은 어쨌든 앞서 있는 원정팀이었고 덴버가 믿을 선수는 당연히 니콜라 요키치였는데요.
Plenty of time. Five second difference. Game clock, shot clock for the tie. No foul. McDaniels.
슈퍼 클러치 포제션에서 요키치가 자유투를 얻어내며 파울 트러블에 빠졌던 고베어는 결국 퇴장당합니다. 리드가 징계 중이었기에 미네소타에겐 뼈아픈 장면이었고 요키치는 침착하게 중요한 자유투를 모두 성공시켰죠. 이제 미네소타에게 최후의 포제션이 주어지는데요. 당연히 홈팀은 에드워즈를 향해 더블팀을 가동했고 죽은 볼을 받은 랜들의 스텝 백 삼 점 시도가 실패하면서 플레이오프급 혈투는 추가 시간으로 접어드는데요.
이 쿼터 중반 이후 한 번도 쉬지 않은 요키치의 체력이 변수였고 연장 시작과 동시에 버럭신이 더블 드리블을 저지릅니다. 이 장면 덕분인지 분위기를 잡은 쪽은 원정팀이었으니 에드워즈의 step back 점퍼로 먼저 앞서 나간 미네소타는 제이든 맥다니엘스의 tip-in까지 보태며 리드폭을 벌립니다. 물론 니콜라 요키치의 고군분투가 끝난 건 아니었으나 이 와중에 웨스트브룩은 힘 빠지는 오펜스 파울을 추가하더니
Edwards and Watson. Edwards for two. Wow. The sharpshooter, Anthony Edwards.
에이스 역할을 제대로 하던 에드워즈의 점퍼까지 나오며 미네소타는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오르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덴버가 낙담하기에는 많은 시간이 있었고 니콜라 요키치의 삼 점으로 대형 위기에서 벗어난 홈팀은 에런 고든의 한타임 빠른 외곽포로 바짝 추격하는데요. 비록 동점을 노린 요키치의 골밑 공격이 무산되었으나 클러치를 장악하던 에드워즈가 너무나 치명적인 실책을 범하며 덴버에게 청음 같은 동점 찬스가 주어집니다. 크리스천 브라운의 기막힌 hustle 플레이가 돋보인 순간이었죠. 이제 관건은 홈팀에서 어떤 선수가 공격을 하냐였지만 사실 그 답은 너무나도 예측 가능했으니
Has got it. Edwards has got Jokic. Jokic in for the tie. Timeout, Minnesota.
덴버를 구한 건 역시나 니콜라 요키치의 딸깍 농구였고 극심한 체력 부담에도 요키치가 스코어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괜히 이 두 팀이 작년 플옵에서 끝장 승부를 펼친 게 아니네요. 직전 파이널 쿼터 막판과 매우 유사한 상황. 미네소타 입장에서도 여기서 승부를 끝내고 싶었을 텐데요. 그러나 파이널 쿼터와 똑같이 더블팀 수비를 꺼낸 덴버는 에드워즈가 아닌 다른 선수의 야투를 강요하는 데 성공했고 그렇게 미네소타는 일 차 연장에서 결말을 짓지 못합니다. 그나저나 출전 시간이 오십 분을 넘어가고 있는 요키치가 걱정이네요. 거의 탈인간급 퍼포먼스를 잇던 요키치가 이 차 연장을 출발하자 요키치와 showdown을 이어가던 에드워즈가 삼 점 맞불을 놓더니 요키치의 코너 수비를 공략한 콘리도 삼 점을 적중시킵니다. 하지만 열세에 빠졌던 덴버는 오랜만에 나온 버럭신의 득점과 앤서니 에드워즈의 무리한 삼 점 시도로 나온 속공 기회를 에런 고든의 자유투 획득으로 연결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덕분에 홈팀 덴버는 다시 스코어를 뒤집어내더니 고든의 수비를 뚫지 못한 줄리어스 랜들의 야투 실패에 이어 요키치의 야투가 goaltending 처리되며 삼 점 차로 달아납니다. 이로써 요키치는 육십 득점 달성에 성공하는데요. 그러나 코트 분위기에 휩쓸릴 수 있던 원정팀 미네소타는 블록당한 볼을 곧바로 마무리한 맥다니엘스의 득점과
Edwards over Jokic and down. Wolves have got a one-point lead.
에드워즈의 저돌적인 driving 레이업으로 역전을 만듭니다. 이 정도면 경기가 언제 끝날지도 궁금한 시점. 일 분도 남지 않은 순간에 에런 고든이 클러치 삼 점을 터트리자 미네소타 또한 이날 대단히 잘해주던 알렉산더 워커를 내세웠고 이번엔 요키치의 패스를 받은 웨스트브룩이 자유투를 얻습니다. 다만 그가 자유투를 모두 성공시킬지는 의문이었고 교수님은 예상대로 두 번째 자유투를 흘리는데요. 소유권을 확인 못한 심판이 점프볼을 선언한 순간
Minnesota's got it with a whistle. And a foul on Minnesota.
Wow.
A foul on the Timber.
맥다니엘스에게 치명적인 loose ball 파울이 주어지면서 미네소타는 너무나 허무하게 자유투를 허용합니다. 자유투를 던지는 선수는 니콜라 요키치였는데요. 그런데 체력이 떨어졌는지 요키치는 첫 번째를 놓쳤고 두 번째만 메이드하며 덴버는 일 점 차로 앞서갑니다. 이제 한 점 차로 뒤지고 있는 미네소타의 clutch possession. 더 이상의 연장을 원하지 않는 덴버 선수들은 무조건 이번 수비만큼은 성공해야 했는데요. 그런데 어지간한 플레이오프보다 치열했던 이 경기를 다른 의미로 지배한 선수가 등장했으니
Gordon is there, and he threw it away. It's a turnover. Two on one. Brown, Westbrook, no. Rebound Alexander Walker. Final seconds. Here we go.
버럭신이 에드워즈의 실책으로 만든 속공 기회를 해결치 못하며 순식간에 버럭신에서 그버럭으로 강등되고 맙니다. 여기서 시간을 끌었어야 했다는 의견도 존재하지만 아무튼 아직 앞서 있는 쪽은 분명 덴버였는데요.
Drives, feeds, full odds off.
They got a foul.
They got a foul.
They got a foul on the three-point shot.
It's a foul on the three-point shot.
Wow.
그러나 진짜 대형 사고는 종료 일 초도 남지 않고 터졌습니다. 레이업 미스를 수습하려던 웨스트브룩이 삼 점 파울을 저지르면서 이날 대혈투를 종결짓는 대역적이 되고 맙니다. 관중들과 동료들은 믿을 수 없는 호러쇼에 멘탈이 나가버렸고 자유투를 얻은 알렉산더 워커는 두 번째까지 성공시키더니 혹시 모를 변수를 막기 위해 마지막은 일부러 놓칩니다. 결국 이 차 연장까지 간 대접전의 최종 승자는 미네소타였고 그 중심엔 덴버에게 상성 우위를 다시 한번 증명하며 사전 전승을 거둔 원정팀 선수들의 투지도 있었지만 십 초도 되지 않는 시간을 다른 의미로 지배한 웨스트브룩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해결했어야 할 속공 레이업을 놓친 것도 모자라 충격과 공포의 삼 점 파울까지 저지른 웨스트브룩은 아마 커리어에서도 기억될 공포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리그 역사상 세 번째로 육십 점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무려 오십삼 분을 소화한 요키치의 투혼은 빛이 발했고 아무리 요키치가 농구를 잘해도 버럭신을 넘을 순 없었습니다.
I mean, it happened. It's basketball, you know. Uh, I'm pretty sure that he didn't want to make foul or whatever. So it's